안녕하세요. 연꼴님들, 연자님들, 대표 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오늘 정말 딱 핵심만 알려드릴 거예요. 나머지 궁금하신 거는 댓글에 남겨주신 한 번씩 챙겨드릴게요. 그럼 삼 시간의 지혜 지금 바로 전달해드릴게요. 집중 쫙. 이분 기억나시나요?
저 헤어질 때 상대방이 저한테 소리까지 질렀거든요.
<gasps> 진짜?
나 너 안 좋아하니까 이제 진짜 마음 식었고 나도 더 이상 안 좋아하니까 그만하자고.
어, 어, 어,
근데 제가 그래도 더 만나보자. 이거 마음이 변할 수도 있지 않냐 하니까 내가 이런 상태인데 넌 날 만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하고 진짜 진저리를 쳤어요.
응, 응, 응,
그랬는데도 재회가 됐잖아요. 한번 믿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이랑 연자를 꼭 믿어보세요.
응, 응. 그러면은 다른 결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저번에 편집하기 아까운 나머지 내용 들려드린다고 했었죠? 꿀팁 한가득이라고? 네, 오늘이 바로 그 영상입니다. 너무 길어질까봐 아주 조그만 편집을 하셨다고 하고요. 우리 피디님이 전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회원 전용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가입을 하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내용 같이 듣고 단호한 사람은 왜 단호해지는지, 그런 경우에 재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핵심만 바로 간단히 짚어드릴게요.
재회하니까 어때요?
<laughs> 확실히 마음고생을 안 하니까 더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고 신경 쓸 일이 줄어서 행복해요.
어, 어. <laughs> 애초에 찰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네, 그러려고 막 <laughs>
근데 왜 다시 만났어? 잘 하겠대요?
네, 처음에는 그냥 그래 그러자 이러다가 갑자기 자기 말 좀 들어보라면서 자기가 어떻게 생각을 했었는지 그런 걸 쭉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응, 어. 아, 진짜? 네네.
부모님이랑 상담도 하고 왔다면서 자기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다고 마음이 식었다고 그러면서 헤어졌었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
응, 응,
소중한 걸 몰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헤어질 완벽하게 끝날 생각까지 마음을 먹었었던 터라 막 저한테 변했다 그러고 오히려 걔가 더 불안해하고 이런 모습도 있었는데 지금은 괜찮아지고 있어요.
응, 응.
둘 다.
음, 그게 맞지. 좋네요. 다시 한번 너무나 축하드리고, 기훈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기훈쌤한테요.
어. <laughs>
일단 너무 죄송하고
뭐가 그렇게 죄송해?
하지 말라는 걸 다 하고 맨 처음에 만날 때 대면너를 준비를 했었는데 쌤이 울지 않고 스킨십 받아주면 안 된다고 하셨고 매달리지 않는 거 이렇게 약속을 하고 갔는데 일단 울었고 스킨십도 하고 왔고 근데 그런 우는 모습에서 매달리는 그런 것까지 보였을 거라고 제가 저자세로 보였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원래 제대로 다 하고 왔을 때 쌤이 준비하셨던 계획이 있었는데 그거를 다 엎으셨어요.
뭘 했는데? 어, 어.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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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두 번째로 원래는 이제 너톡을 보내자고 했었었는데 약속을 또 잡아버려서 그것도 또 다시 엎으셨고 <laughs> 두 번이나 엎으셔가지고 그게 좀 죄송해요.
응. 어. 아, 진짜. 시나리오를 두 번이나 없게 만드셨네?
<laughs>
<laughs> 그거 한 번 짤 때 되게 힘들어요. 알죠?
<laughs> 네. 쌤한테 맨날 통화 시작할 때마다 아, 쌤 이래가지고 왜 맨날 시작할 때마다 우는 것처럼 느껴지냐고 <laughs> 하나 더 했어요.
음. 음. 아, 그럼, 그럼 더, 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연락을 하지 말라고 안 하셨으면 저는 아직도 그냥 질질 끄는 관계로 지냈을 것 같은데 연락을 하지 말라고 참아보자고, 그리고 상대가 와도 거절을 해보자 하셔가지고 그거를 하는 동안 진짜 마음이 많이 정리가 돼가지고 계획을 이렇게 던져주셨던 거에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훨씬 빠르게 좋게 왔네요. 좋아요. 그러면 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그때 상대방 연락 와가지고 멘붕 왔을 때 단톡에 딱 마침 희원쌤이 계셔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전화가 왔는데 어떡하죠?
어. 음. <laughs> 어.
이랬는데 쌤이 나라면 뭐 다음에 언제 이렇게 날을 정해놓고 그때 하자 이렇게 할 거고, 미안해 사과하는 것도 너무 안 미안한 듯 미안한 감정 빼고 담백하게 사과만 해보자 이런 것도 다 제시를 해주셔갖고 그대로 했더니 더 이상 이렇게 제가 을 같지 않은 느낌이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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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만날 때 할 말도 막 다시 만나자고 상대가 하면 쌤이 한번 튕겨보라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했더니 더, 더 매달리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서 진짜 와, 이거는 시키는 대로만 해도 성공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어.
전 진짜 연자를 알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너무 잘했고, 그러면 시청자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쌤이 설명을 해주시는 영상을 딱 봤을 때 이게 아 이렇구나 하고 머리로는 이해가 돼도 실제로 하려면 또 힘들잖아요.
음. 음. 음.
왜냐면 내가 참고 자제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 크고 하니까 잡고 싶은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되게 힘들어하고 단톡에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쵸.
말처럼 안 된다고.
그쵸, 그쵸.
그래도 한번 진짜 꾹 참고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베리님은 왜 영상에 나오고 싶으셨어요?
제가 처음에 그 재회 관련해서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을 때 맨 처음에 본 게 애착 유형 영상이랑 회피형 남친 길들이는 법을 알았더니 재회까지 성공했다 그 영상이 이렇게 두 개를 봤거든요.
응. 응.
근데 그 후기 영상을 보고 와, 너무 부럽다 싶은 거예요.
어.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하는 생각이었는데 상담 받고 그렇게 점점 상황이 저도 변하니까 아 이거는 진짜 더 알려야 된다 싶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제발 하라는 대로만 해줬으면 좋겠어서 저도 됐으니까 그런 걸 좀 많이 알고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어가지고 나오고 싶었어요.
응. <laughs> <laughs> 음. 음, 음, 음. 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보고 와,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희망만 좀 가질 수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러면 본인이 이제 재회에 성공을 했잖아요?
네.
본인이 생각하는 재회 꿀팁이 있나요?
우선 자기 자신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왜요?
왜냐면 단톡에서도 많이 나오는 말이긴 한데 저부터 돌봐야 재회가 되는 거잖아요.
음.
헤어지고 나서 막 슬프고 너무 우울하고 상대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것보다도 왜 헤어져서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고 그러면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우선 쌤이 했던 말인데 영상에서 행복한 사람이랑 같이 행복해지고 싶지 우울하고 슬퍼하는 사람이랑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잘 못하잖아요.
음. <laughs> 음.
나부터 행복해지는 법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베리님은 본인부터 행복해지신 거예요? 재회하기 전에?
네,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일단 단톡에서 우울감을 다 떨쳐내게 되니까 네, 너무 웃겨요.
와, 어떡해? <laughs> 단톡에서?
그 단톡이.
<laughs> 웃기긴 웃기지.
너무 재밌고 우울할 틈도 없고 출퇴근하는 길에 살짝 슬퍼지는데 그때 영상 보고 다시 공부하고 이러면 아, 난 지금 슬퍼할 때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래서 상대 만났을 때도 엄청 웃게 되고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머릿속에서 생각도 빨리빨리 정리가 되고 우울해 있으면 당장 조급한 마음이 생기는데 그런 게 없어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어. <laughs> 음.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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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네요. 그러면은 그렇게 나부터 나를 막 챙기고 나 자신에 대해서 알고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추천해주고 싶으신 방법이 있으신가요?
저는 맛있는 걸 먹으면 행복해지고 수다를 막 떨면 행복해지는 스타일인데 우선 그 이별에 대해서 생각을 좀 안 하게 되잖아요.
어.
보통은 슬프니까 피하려고 하고 울지 않으려고 하고 그러는데 그냥 그 감정을 약간 온전히 받아들여서 울고 싶어질 때는 그냥 막 울었다가 어 이제 다 울었으니까 뭐 웃긴 것 좀 볼까 하면서 그렇게 되면 슬픔은 슬픔대로 받아들이면서도 점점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슬픔이 울면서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어요.
음. 연애의 자격을 추천하는 이유가 있나요?
유튜브를 연자 거를 보기 전에는 되게 이것저것 많잖아요.
음. 음.
여러 채널들도 많고 이렇게 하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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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회하려면 이렇게 하세요. 이런 것도 되게 많은데 그런 거는 보통 다 시간을 두고 공백기를 가져야 그 사람한테도 안정이 찾아오고 그 다음에 여유가 생길 때 나를 돌아봐 준다 이런 말들이 되게 많았는데 여기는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색다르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봤는데 상대방 입장에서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laughs> 이래서 헤어진 거잖아요.
<laughs>
이런 말 듣기 싫을 거잖아요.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진짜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데 너무 도움이 된다 싶어서 상담을 받아야겠다 하고 급상담 받을 때도 제 편이 아니라 상대편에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 음. 음. <laughs>
아, 이건 진짜 내 편만 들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구나 싶어서 추천을 하고 싶어요.
<laughs> 어. 어. 어.
도움을 정말 받고 싶다면 연자가 딱 맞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약간
편들어주길 바라는 분한테는 비추네.
아, 편도 근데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어.
쌤들이 맨날, 맨날 말 안 들어도 잘했다, 잘했다고 칭찬 엄청 해주셨어요, 기훈 쌤이.
<laughs> 그래서 죄송한 거구나.
<laughs> 맞아요.
연애 자격 선생님들 중에서도 기훈쌤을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있으신가요?
당근과 채찍을 좀 적절히 쓰시는 것 같고, 어, 그리고 되게 잘 챙겨주세요. 제가 마음 다잡기를 했는데 보통 카톡 보내면 그 상담 잡는 날?
응. 응.
이럴 때 아니면 바쁘시니까 도와주시는 게 좀 어렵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제가 막 이런 일 생겼어요, 생겼어요 할 때마다 다다다다다다 보내놓으면 또 읽고 아, 그러면 이렇게 됐구나 하고 다음에 어떻게 해볼까요?
응. 응. 응.
하고 언제 상담 잡는 것까지 해주시고 무엇보다 제가 말이 많은데 상담 받을 때마다 선생님 저 할 말이 있어요 이러면서 시작했는데 어, 어쩜 그렇게 맨날 상담할 때마다 할 말이 많냐고 하시면서도 엄청 되게 잘 들어주시고 제가 생각한 방향으로 흘러가게끔 도와주시는 것도 크고 일단 당근을 주실 때는 정말 우쭈쭈 당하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응. 어. <laughs>
그래서 그것도 너무 좋고 그러다가도 딱 이건 안 돼요.
어. 음.
이렇게 하시는 분이라서 그게 되게 좋았어요.
음. 단톡방을 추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우선 지금 슬프고 속상한 마음이 크면 무조건 들어오시는 걸 <laughs> 추천해요.
어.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으니까 내 마음을 더 잘 알아주고 위로도 더 잘해주고 약간 상대랑 성향이 다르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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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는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듣고 싶은 말을 잘 해주세요.
음.
<laughs> 내 마음이 정말 싹 풀리는 말들을 잘 해주시고 일단 재밌어요.
<laughs> 음. 돌발하려고 할 때도 도움이 되고.
네, 돌발을 다 응원하시기 때문에 아, 하면 안 되는 거구나 하고 생각이 들도록.
<laughs> 제발 돌발 몇 시에 하냐고 물어보니까.
맞아. 다 응원합니다. 막 이러고.
음, 베리님이 하고 싶은 말이 혹시 더 있으실까요?
저 헤어질 때 상대방이 저한테 소리까지 질렀거든요.
<gasps> 진짜?
나 너 안 좋아하니까 이제 진짜 마음 식었고 나도 더 이상 안 좋아하니까 그만하자고.
어. 어. 어.
근데 제가 그래도 더 만나보자. 이거 마음이 변할 수도 있지 않냐 하니까 내가 이런 상태인데 넌 날 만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하고 진짜 진저리를 쳤어요.
음. 음. 음.
그랬는데도 재회가 됐잖아요. 한번 믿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이랑 연자를 꼭 믿어보세요.
음. 음. 그러면은 다른 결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우리 베리님 진짜 너무 밝고 귀여우시죠? 고생해서 재회하신 만큼 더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응원드릴게요. 상대가 단호한 경우에 지레 겁을 진짜 많이 먹으세요. 사람이 단호해지는 이유를 모르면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경우 해결하는 법도 간단합니다. 단호한 게 무섭다면 단호하게 굴지 않도록 내가 해주면 돼요. 너무 어렵다고요? 의외로 단순합니다. 자, 생각해봐요. 여러분이 우유 알러지가 생겨서 우유를 마시기가 싫어졌어요. 말도 했어요. 근데 상대가 자꾸 나한테 우유를 권하면 어떻게 행동하실 거예요? 말이 안 통한다 생각이 들수록 단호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우유를 들고 오면 화낼 수밖에 없어요. 상대가 서운해하든 상처받든. 결국 우유 때문에 <laughs> 이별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우유가 문제예요? 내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는 게 문제죠? 사람이 단호해지는 건 말로는 안 통한다라는 확신이 섰기 때문이고 또 이 이별이라는 게 나름대로는 이유가 있어서 내린 선택이잖아요. 그런 내 의사결정이 무시당하는 대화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과의 대화에 상대가 참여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이별을 하고 싶다는데 이별을 하고 싶다는 내 말은 무시한 채로 대화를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단호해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꿀팁 드릴게요. 재회에는 순서가 있어요. 다시 만나고 싶다, 사랑한다, 앞으로 잘하겠다 이런 말이 내 진심을 보여주는 말인 것처럼 착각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말들은 이별을 하고자 하는 상대의 말을 전부 다 반박하는 내용들이에요. 자꾸 내가 하는 말을 반박하고 무시하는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싶어질 리는 없잖아요. 그렇기에 순서를 지키셔야 하는 거예요. 재회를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별 직전까지는 우리가 연인이었기 때문에 이별을 되돌린다는 건 바로 재회로 직행하는 거다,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계세요. 하지만 연애는 대화가 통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연애를 한다가 먼저가 아니라 마음의 벽부터 깨뜨려 주셔야 하고 대화를 하고 싶게 만들어 주셔야 하고 나가 만나보고 싶게도 해주셔야 돼요. 이 모든 단계를 건너뛰고 재회부터 하려고 하시면 진짜 운이 좋은 몇몇 분들 빼고는 다 실패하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 보통 이별하고 재회까지 가는 흐름에 대해서 아예 웹툰으로 그려서 이해하기 쉽게 쓴 칼럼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한번 꼭 보세요. 저는 이런 상황인데 재회 어떻게 해야 되죠? 하시는 분들 댓글로 질문 많이 남겨주시는데 좀 더 빠르고 정확한 의논은 진단지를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보시고 상황 남겨주시고 카톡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댓글 이벤트 하고 있어요. 저에게 직접 상담 받으실 행운의 삼 인방 누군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 꼭 상담받고 싶은 내용이랑 이메일 주소도 적어주셔야 돼요. 이벤트 공지 내용 잘 읽어보시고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알려드리려고 진짜 저 많이 노력했는데 어떠셨나요? 공감 갔던 이야기나 깨달으신 내용들 댓글에 남겨주시면 콘텐츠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